여보, 이게 헨리 모어 작품이다.
음.
미술 교과서에 많이 나오는 현대 조각가 헨리 모어. 이거는 누워있는 인체네.
인체를, 인체를 좀 왜곡해서 표현한다 그러네요.
Model for two piece reclining figure라고. 야, 여기는 또 무슨 고분 같으네.
음.
일본 작가
경주의 신라 고분을
안다, 안도 타, 타다오 작품이라고 그러네.
응용해서 만들었대.
음.
배고파서요.
저기는 뭐지? 저것도 그냥 고분 같아, 그지?
고분을 응용해서 만들었답니다.
연산동 고분군도 있는데 거기는 십팔 기, 여기는 몇 기?
<laughs> 여기도 꽤 여러 개인데요.
이거는 그냥 철근, 철근 덩어리인가 아니면 무슨 작품인가? 윌리 토미 스미스 작품이라고 그러네.
음, 토니 스미스. 미국 사람이구나.
미국 작가라고 그러네.
음.
이게 또 적석총 같아, 그지? 느낌이. 스톤가든, 강원도, 조센 하치도,
영상관 표지판이 있을 거예요.
베르나르 번의 부정형의 선이라 하는 작품입니다. 음악 좋고 느낌 좋고 모든 게 작품이다.
아니 원래 수능 전후로 되게
조선 팔도 함경도 여긴.
참 하늘이 좋습니다. 아주 돌집이 멋집니다. 뮤지엄 산 예술의 향기 한번 저도 봅니다.